가격이 나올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공시지가, 감정가격, 시가, 시가표준액 들어온 것 같죠? 그러면 여기서 도시공객 시설 아까 할 때 결정할 때 매수 청구하잖아요? 도로가 결정이 딱 되고 이 사람 지목이 A 땅이 되었었는데 결정되고 10년이 지날 때까지 사업을 안 하면 무슨 청구할 수 있었는데? 그럼 매수 청구할 때 매수할 때 요 가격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요 가격 기준은 뭘 기준할 거냐? 공시지가가 아니에요. 얘 원래 사업할 때 이거 뭐 할 땅이지 이거? 수용할 땅이, 수용에 관한 일반법은 공시법이잖아. 공시법에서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에서 수용할 때는 기준이 하나 있어야 돼요. 뭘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세금을 내게 하려고 뭘 만들어 놨잖아요. 어? 땅마다의 가격을 해놨잖아. 공시지가, 개별 공시지가 해놨잖아요. 그 땅이 이 땅하고 똑같아, 달라요? 달라. 그 위치도 다르고 여러 가지 조건이 다르잖아요. 그럼 일반적인 지역 요인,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감정평가 할 때 개론 시간에 배우는 거. 지역 요인 무슨 요인 해가지고 할 거 아니에요? 그 개별 공시가 기준으로 산정을 하게 돼 있어. 그 금액으로 사주는 거죠. 그럼 얘도 그걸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무슨 법 준용해야겠네? 그래서 공시법 준용인데 이걸 시험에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매수한다 해서 틀렸다고. 이해되신 거예요? 매수 청구할 때 매수 가격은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하면 틀렸다고요. 무슨 법을 준용한다? 공시법. 그 다음에 이거 건축법에서 건축법의 허가를 위반하여 위반한 건축물에 대해서는 1제곱미터당 뭐로? 시가표준액. 국세청에서 공시하는 공시가격이 있어요. 이 건물의 공시가격 제곱미터당 얼마야 라고 하는 거. 그게 시가표준액입니다. 그리고 알박기 할 때 내가 땅을 갖고 있는데 내 땅 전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땅을 다 사서 우리 아파트 짓겠다는 거예요. 근데 민간 건설사는 수용 권한이 없어요. 그럼 나한테 협의해서 사야 되는데 난 죽어도 안 판다. 도대체 얼마인데? 시세 보니까 1억이야. 100억 줘. 그랬더니 100억을 주고 사게 되면은 뭐가 올라가죠? 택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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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지비. 택지비가 올라가잖아. 택지비하고 건축비를 더해서 분양가라고 그래요. 택지비가 올라갔으니까 분양가도. 이거 전부 다 일반 서민이 다 떠안는 거예요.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2006년도에 알박기 방지를 위해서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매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수용도 아니고 매도 청구로 바뀌면 열받잖아. 그래서 정당한 보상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정당한 보상 뭐예요? 시가. 그래서 이런 시가라고 그래. 뭐라고요? 시가.
요거는 회할 때 쓰는 거예요. 횟집에 가면. 요거는 시가라고 그래요. 시중 거래 가격, 시가. 그리고 농지법에 가면 요거 내가 농지를 소유하고 있는데, 잡아요. 이렇게 하죠. A가 농지 갖고 있는데 소유자가 농사 지어야 돼요? 농사 안 짓고 그냥 버려버려야 돼? 농사 지어야지. 근데 안 짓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농지 갖고 있어야 돼? 처분해야 돼? 처분해서 이걸 처분 사유라고 그래요. 처분 사유에 해당되면 의무기간은 1년 안에 처분하시라고 의무기간을 드리고, 이때까지 안 하면 한 번만 봐준다 너. 6개월 안에 팔아. 6개월 안에 팔라고 처분 명령 때려요. 처분 명령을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안 했어? 그럼 이때는 이행할 때까지 때리는 게 뭐예요? 이행강제금 때리는 겁니다. 근데 이게 겁이 나요. 겁이 나. 이행강제금이 너무 겁이 나면 땅 사달라고 해라. 이때는 땅 사달라고 무슨 청구하지? 매수청구. 매수청구 나오면은 여기 농지법은 전부 다 어디? 한국농어촌공사. 한국농어촌공사한테 매수청구하면 한국농어촌공사가 저걸 비싸게 사야 돼? 싸게 사야 돼? 이놈이 나쁜 놈인지 착한 놈인지 보는 거야. 나쁜 놈이에요? 착한 놈이에요? 이용 안에서 의무기간 1년을 줬는데도 안에서 처분 명령 때렸잖아. 그럼 내 땅 그럼 사줘 그러면 난 비싸게 안 살 건데. 그럼 공시지가 기준으로 해야 돼요? 일반적으로 감정가격 기준으로 해야 돼? 그렇죠. 공시지가 기준이에요. 근데 공시지가를 봤더니 시세보다 더 얘가 높아서 공시지가가. 그러면 시세로 사오래요. 그래서 공시지가를 기준으로 하되 실거래가가 더 낮으면 낮은 걸로 산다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농업진흥지역, 나 가만히 있었는데, 얘 농지 소유자입니다. 가만히 있었는데 이게 농업진흥지역이 지정된 거예요. 농업진흥지역은 누가 지정해요? 농업진흥지역. 홍시도지사랬어요. 시도지사가 지정했는데 진흥지역 지정되면 개발이 안 돼요. 그래서 개발도 안 돼서 땅 팔려고 내놨더니 팔리지도 않아. 그럼 이 땅 사주세요라고 한국농어촌공사에다가 무슨 청구하면 되죠? 여기도 매수청구 나오고 여기도 매수청구 나와요. 근데 이 매수청구는 얘 나쁜 놈이에요? 그냥 가만히 있던 놈이에요? 그냥 얘한테는 감정가격 기준으로 사줘야지. 그래서 가격 기준이 뭐예요? 감정가격 기준이에요. 이게 된 거죠, 그럼? 아, 마지막 하나. 이번에 이행강제금 요게 종전에는 개별공시가의 20%였는데 이거 개정됐죠. 개정되면서 감정가격하고 공시지가 중에 높은 금액, 높은 금액이 몇 프로? 25%. 요게 개정된 거예요. 8월 17일 날. 그래서 잘 봐요. 1년을 줬는데 안 했어. 6월 안에 처분해라고 했는데도 안 해서 옛날에는 이행강제금 20%를 때렸는데 너무 약하다 이거. 그래서 이제는 감정가격하고 공시지가가 있는데 둘 중에 무슨 금액으로 때 나쁜 놈이니까 높은 금액으로 몇 프로를 25%를 1년에 1회씩 계속 때리겠다고.
볼까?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외우고 가야 되니까 여기 보세요. 눈으로 빨리 찍어도 끝. 자, 저거 농지를 갖고 있었어요. 농사 안 진 거야, 저 자식이. 그 아까 처분사유랬죠. 처분사유에 해당이 되면 의무기간은 취득 후에 이용을 하지 않았다 하면 처분사유에 해당되기 때문에 요 기간이 몇 년을 주겠다. 1년이란 기간을 주겠다. 1년이란 기간이 지날 때까지 처분을 안 하면 처분 명령 때린댔죠. 몇 월 안에 처분하라고? 요때까지 안 했을 때는 뭘 부과하겠다고? 그렇죠. 이행강제금을 감정가격하고 공시지가 중에 무슨 금액에? 높은 금액의 25%를 연 1회씩 부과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겁이 나. 그럼 내 땅 사달라고 하면 되죠. 무슨 청구? 어디다 한댔죠? 한국농어촌공사. 근데 얘는 나쁜 놈이잖아요. 나쁜 놈. 그러니까 가격 기준이 뭐예요? 공시지가인데 실거래가가 더 싸면 싼 거로 사겠다. 예. 가만히 있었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어. 근데 농업진흥지역 지정된 거야. 그럼 얘 기분 어떨까요? 좋아? <laughs> 땅 빨리 사. 내가 지정해줄게. <laughs> 농업진흥지역 지정되는 순간 얘는 이용도 안 되고 팔려고 해도 팔리지도 않아요. 그러면 내 땅 사주세요 라고 하는 거 뭐라고 하죠? 그럼 얘는 이용이 안 되니까 사주세요 해야 되잖아요. 그게 매수청구란 말이야. 어디다가? 한국농어촌공사. 얘는 나쁜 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무슨 가격? 얘는 뭐한 놈? 나쁜 사람이고 얘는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가만히 있던 애야. <laughs> 잘못 없는 사람이에요. 말뜻 이해된 거죠? 근데 이제 가로 안에 들어갈 말 쓰세요 했는데 못 쓰면 안 되지. 해볼까? 도시군계획 시설 결정이 되고 매수청구 들어왔습니다. 그럼 얘는 원래 수용할 땅이었었잖아요. 그럼 가격 기준을 뭘로? 무슨 공시법 준용한다고 그랬잖아. 예. 그리고 이행강제금은 얘는 아파트, 건물, 뭐 상가에 있는 표준액이 있죠. 그걸 뭐라고 하죠? 시가표준액. 시가표준액. 알박기 방지할 때 그래도 야 이거 매도 청구할 거니까 내가 정당한 보상 줄게. 뭔가? 시가. 시가. 농지 처분의 명령을 불이행을 했어요. 그래서 아 겁난다 그럼 매수 청구하면 되죠. 나쁜 놈이니까 공시지가 싼 게 있으면 싼 거. 진행적이 지정돼 버렸네. 그럼 농업인이나 법인이 사달라고 할 수 있죠. 아 이건 나쁜 애가 아니라서 감정가격 기준이다.